네.
나와주세요.
네, 바로 접니다.
아, 자두 언제 오지? 옷에 있는 두 번째 단추가 이쁘네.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? 이렇게 하면 안 되나? 우리 좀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먹을까? 뭐 국밥 이런 거? 밥 뭐 먹을까? 지금 배고프지? 우리 좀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먹을까? 뭐 국밥 이런 거?
방금 뭐라고 한 거야?
아, 국, 국밥 아니야? 그러면은 도시락 먹을까? 한솥 도시락? 치킨 마요 이런 거 밥 추가하면은 진짜 많이 나오거든. 배부를 수 있어.
나 한솥 도시락 알레르기 있어.
아, 그러면은 우리 뭐 먹을까? 아, 아까 그래서 그랬구나. 토마토 도시락 먹을까? 토마토마토랑 다 있을 것 같은데.
싫어.
그러면은 김밥 천국호? 자두 김밥 천국호?
이십팔 세 모태솔로 지성씨.
근데 우리 밥 먹고 뭐해?
우리 뭐 소화시킬 겸 게임 같은 거 할까? 피씨방 좋아해? 아, 피씨방 별로 안 좋아해. 어, 뭐 할까? 노래방 갈까? 코노 좋아해? 아, 그래? 나는 요새 랩 진짜 좋아하거든. 힙합 많이 들어봤어 혹시?
그냥 좀 들어봤어.
어, 그럼 쇼미더머니 봤어? 이번에 한 거?
어, 지난 쇼미 그거 멋있더라. 비오가 부른.
카운팅 스타 좋, 좋지 좋지 좋은데, 아, 사실 나는 근데 그거는 아, 진정한 힙합은 아닌 것 같아. 저스티스 혹시 알아? 자두? 저스티스 Too Many Homes for One Kid라는 앨범 있거든? 그거 진짜 들으면은 진짜 좋아할 거야. 그거 진짜 리얼 힙합이라고 생각해 나는. 어, 그거 들려줄까? 저스티스?
이십팔 세 모태솔로 지성씨.
오빠, 오빠네 엄마랑 나랑 물에 빠지면 누구 먼저 구할 거야?
어, 어 조금 어렵다. 이거 어려운 문제인데. 자두 혹시 몸무게 몇 킬로야?
그건 왜 물어봐? 나 알려주기 싫은데.
아, 왜냐면은 이 과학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우리 엄마의 부피나 몸무게하고 자두 이제 부피랑 몸무게하고 여러 가지 대입을 해봐가지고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사람을 나중에 구하려고.
당연히 나부터 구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어, 그럼 근데 우리 어, 우리 엄마도 소중한데 어떡하지? 모르겠어.
이십팔 세 모태솔로 지성씨.
오빠, 내가 만약에 빚이 여기 있으면 대신 갚아줄 수 있어?
아, 빚? 우리 근데 첫 데이트 아니야? 피디님 혹시 <laughs> 이거 첫 데이트 때 이런 얘기 하나요? 제가 진짜 몰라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.
갚아줄 거야 말 거야?
어, 자두 이거는 미안해. 나 못 갚아줄 것 같아. 나도 소중하지만 이억은 못 갚아줄 것 같아.
이십팔 세 모태솔로 지성씨.
저 오늘 후기가 어떠신지, 어떻게 보면은 첫 데이트잖아요.
사실 모르겠네요. 피디님이 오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데이트보다는 전 청문회 같았거든요. 너무 숨 막히는 것도 있고 좀 긴장되는 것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.
도움이 좀 된 것 같나요?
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뭐 할 거 많이 남았잖아요.
본관놀이 별 다섯 개 만점으로 별점을 준다면?
아, 처음이니까 세 개 드릴게요. 세 개.
음, 절반 정도다.
그렇죠. 시작이 반이니까.
네. 이거 말고 혹시 해보고 싶으셨던 거 있으신가요?
사진 찍어가지고 럽스타그램 이런 거 올리잖아요. 아닌 척하면서 그런 것도 해보고 싶었어요.
그러면 저희가 지금 럽스타그램 올릴 사진 찍으러 갈까요?
어, 네. 찍어주시면 좋죠. 그래도 피디님이니까 잘 찍어주실 것 같은데. 가시죠.
이십팔 세 모태솔로 지성씨.
포즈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? 네, 이거 안 찍어봐가지고.
V? V 어떠세요?
이렇게?
자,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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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태도가 진짜 왜 그래? 아, 삼십이 분 탔으니까 한 이만 팔백 원 나왔거든?